음. 아, 어제는 아는 지인분께서 어, 쇼핑몰을 어, 문의하셨습니다. 어, 그분이 하시고 계시는 일은 아, 안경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최근에 그 오프라인에서 안경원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안경점을 어, 쇼핑몰을 운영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분도 그 추세에 맞추어서 온라인 사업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 안경도 어, 거기서 얻었습니다. 어, 협찬을 받았습니다. 잘 어울리죠? 음, 저도 깜짝 놀랐어요. 내가 눈이 못생겼다는 거를 어, 가리니까 좀 낫네요. 음, 어, 그런데 상당히 부담이 돼요. 그러니까 매번 홈페이지나 쇼핑몰을 의뢰받을 때마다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 잘해야 되는데, 아, 단순히 만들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 이분들이 이 사이트를 통해서 본인의 사업에 아, 어, 어떤 매출의 신장, 아, 또 중요한 이익이 되는 역할을 감당했으면 합니다. 그런데 이 사이트를 잘못 만들게 되면 무용지물이죠. 정말 아무 쓸모에도 없는, 아무도 보지 않는 그런 사이트를 만들까봐 매번 두려움을 갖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진실된 어, 컨텐츠를 올렸으면 하는 바람과 또, 또 고객이, 또 고객뿐만 아니라 어, 많은 네티즌들이 원하는 그러한 어, 내용과 디자인을 어, 제공해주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아, 그래서 늘 어, 많은 공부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안경원을 운영하려다 보니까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제작을 하게 되는 그 배경은 어떤 식으로 하게 되냐면, 현재 유행하는 패턴, 어, 또 경쟁사의 어떤 디자인의 방향, 또 구조는 어떤 부분들이 좋은지, 또, 어, 또 가장 염두에 대야 될 컨텐츠는 또 무엇인지, 또 이 어, 가게에서 가장 어, 하고 싶어하는 것들은 무엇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소비자의 고객분의 요구를 듣습니다. 그것들을 메모하고 그것들을 웹상에서 표현할 때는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좋은지, 어, 정기적인 얼마나 관리를 요소를 갖고 있는지, 어, 또 제품의 신제품은 어느 정도의 주기로 나오는지, 이런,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여서 그것들을 컨텐츠 메인에 뽑아낼 것인지, 아니면 서브의 어떤 메뉴에 어, 뿌릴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어, 쉽게 많은 홈페이지들이 음,